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진짜 매일 드립니다. 구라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난 고등학생 탐정 남도일. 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미란이와 놀이공원에 놀러갔 검은 양복을 입은 수상한 남자들의 거래 현장을 목격했다. 그 장면에 정신을 빼앗겨 다른 한 패가 등 뒤에서 접근하는 걸 눈치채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다. 그 남자는 나에게 이상한 약을 먹였고 정신을 차려보니.
우리는 서로 뒤바뀐 거야?
설마 서로 뒤바뀐 거야?
반가워요 여러분, 닭갈비와 왜 거기서 나와요? 오늘은 예전에 그런 미션을 받았습니다. 스시 회전 초밥집에 가서 옆 사람이 못 올 정도로 계속 엄청나게 먹기 라는 미션입니다. 진짜 예전에 받았던 미션인데요. 예. 저희 옆에 새로운 회전 초밥집이 생겨서 오늘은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항상 제목은 어그로가 아니라 목표를 말하는 겁니다. 아셨죠? 어그로가 아니에요. 오늘은 이런 걸 할 목표다 라는 영상이라는 거지, 오늘은 이런 걸 했다 라는 영상이 아니에요. 아셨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스시 무한리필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영어가 몰라 그랬는데 사람이 없어. 특이하게 대형마트 안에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50분. 50분? 자리에 사람이 없어요. 호호. 그냥 최대한 다 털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어초밥 맛있다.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야?
맛살.
맛살? 이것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오징어.
야채.
뭐야 이거? 거의? 덴푸라 데스네. 원래 이런 것도 나왔어가지고.
그래서 왜 뺏어가죠? 야, 이 씹새끼.
아 진짜 식겠네? <laughs> 뭐? 꺼져 초밥. 꺼져. 아니 치킨이라니. 너무.
나고야.
얘도 지금 밥 먹고 온 상태. 저도 전 원래 이렇고 <laughs> 60접시 정도면 많이 먹은 거 아닐까요? 시간이 50분까지였거든요? 그래서 쫓겨났네. <laughs> 어그로가 아닙니다! 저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 이제 슬슬 인트로의 소재가 바닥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laughs> 만나서 1시간 동안 얘기하는 게 인트로 얘기예요. 그래서 인트로 추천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 미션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스시 무한리필에 가서 사이치를 <laughs> 말을 못하겠잖아. <laughs> 오, <laughs> 팔 잘릴 뻔.